한빈 도령 납시오.
허허, 이 도령을 보려 많은 사람들이 왔다니 참으로도 부끄럽구려.
재현 도령 납시오.
잊어달라 하였느냐? 못 잊겠소 원도. 사랑해.
소희 도령 납시오.
하하하. 날씨가 아주 좋구나. <laughs>
둘, 셋! 안녕하세요, MC 샤인
안녕하세요.
샤인
멍이요.
노요.
계시요 규요.
유요.
네, 내일이면 설 연휴가 시작됩니다. 엠카운트다운 시청자 여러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2024 갑진년 새해를 맞이해서 엠카운트다운도 설 특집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희가 새해 맞이 깜짝 선물을 아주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채널은 엠카로
고정!
고정!
네, 그럼 오늘의 라인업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차별화된 때깔로 돌아온 피원 하모니와 청춘을 향한 눈부신 외침 더 윈드의 컴백 무대를 음악방송 최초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설아 씨와 CIX, 배너와
엔믹스, 이븐 그리고 투어스의 무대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희 씨가 좀 전에 얘기해주신 새해 맞이 깜짝 선물이 어떤 건지 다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일단은 엠카에 도착한 K-pop 아티스트들의 깜짝 설날 메시지가 기다리고 있고요.
이븐과 배너가 준비한 파이팅 넘치는 설 특집 스페셜 스테이지.
그리고 저희 샤인멍또캣과 투어스가 함께한 설맞이 플레이리스트 정보까지, 와, 진짜 많이 준비했는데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 1위 결정 생방송 투표 참여 방법은요.
엠넷 플러스 앱 다운로드 후 엠카운트다운 투표 페이지로 접속하면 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번 주 1위 후보 확인해볼까요? 보여 주세요.
주세요!
네, 저희가 MC로 이렇게 합을 맞춘 지도 벌써 거의 한 달이 다 됐거든요. 연습할 때는 분명 잘 됐는데 왜 생방송만 시작하면 글씨가 하얗게 보이는 걸까요?
와, 그거 진짜 완전 공감합니다.
아, 두 분 그럴 때는 띄어쓰기에 집중해서 잘 읽어보는 게 어떨까요? 자, 그래서 제가 준비했거든요. 샤인 멍또캣이 자체적으로 해보는 띄어쓰기의 중요성! 빠밤.
빠밤.
그럼 한 명씩 해봅시다. 우리 얼쑤 재현 씨부터.
여기 못 지나가요. 여기 못 지나가요. 으악!
아, 가라고요. 아, 가라고요.
후회해. 후회해, 후회해.
아, 근데 이게 진짜 정말 도움이 되는 게 맞는 거죠, 이게?
아, 그럼요. 그럼 얼마나 훈련이 됐는지 띄어쓰기에 유의해서 또박또박 다음 무대를 소개해볼까요?
네, A6와 파워의 무대가 기다리고 있고요.
네, 띄어쓰기에 유의해서 설 특집으로 준비한 차차차, 이번 주엔 어떤 주제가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A6부터 불러볼게요. 사랑 모두 거짓말. 2월 둘째 주 트로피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 현재까지 생방송 투표 상황이 아래로 나가고 있는데요.
네, 아이유가 20%, 아이들이 80%로 현재까지 투표는 아이들이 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방송 투표는 계속 열려있죠. 엠넷 플러스 앱 다운로드 후 엠카운트다운 투표 페이지에 접속하시면 투표에 참여할 수 있으니까 서둘러 주시고요.
계속해서 만나볼 무대는요. 설날 맞이 에너지 up 시켜줄 노래라는 주제로 이븐과 배너가 스페셜 스테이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과연 두 팀이 어떤 곡을 선곡했을지 기대해 주시고요.
이어서 저희 MC 샤인 멍또캣이 준비한 선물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설 연휴를 야무지게 보내실 수 있도록 설날에 들으면 좋은 추천곡 리스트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K-pop 신인 투어스와 함께 설맞이 플레이리스트를 정복을 위한 대결을 펼친 샤인멍또캣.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됐을지 잠시 후에 확인해 보시죠.
이어서 앨범 발매 전 M 카운트다운을 통해 무대를 선공개하는 더윈드의 최초 공개 무대와 자유분방한 악동 이븐의 무대까지 만나보시죠. 유니크한 정규 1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피원하모니 어서오세요.
네, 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Plus Everything. 안녕하세요, P1하모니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곧 설이니까 먼저 엠카 시청자 여러분께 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엠카 시청자 여러분, 설 연휴 동안 사랑하시는 분들과 함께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담소도 천천히 나누시면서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엠카 시청자 여러분, 저희 피원하모니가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저희 정규 앨범 많이 사랑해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네, 먼저 이름부터가 기대되는 타이틀곡 때깔은 어떤 곡인가요?
네, 저희 이번 타이틀곡 때깔은 저희 피원하모니의 멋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곡이고요. 또 독특한 신스 사운드와 강렬한 베이스 사운드가 90년대 힙합을 연상시키는 멋있는 곡입니다.
네, 때깔의 포인트 안무가 궁금한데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포인트 안무는 이렇게 손을 머리에 올려서 후렴에 나오는 따라라 따따에 맞춰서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
네.
음악 주세요.
주세요.
와우. 아니 근데 지웅 씨가 이 포인트 안무에서 때깔 하트를 개발하셨다고 하던데 다 같이 한번 보여주세요.
네. 맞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하트.
이 때깔 하트를 뭔가 때깔 활동하면서 하트를 할 일이 많을 것 같아서 뭔가 새로운 때깔 있는 하트를 만들어 보면 좋겠다 생각하다가 만들게 됐습니다.
예이. 아, 너무 센스 넘칩니다. 마지막으로 리더 기호 씨가 멤버들에게 새해 덕담을 해주면서 인터뷰를 마무리해볼까요?
네, 우리 멤버들 새해 복 많이 받고 그리고 이번 활동 저희 피원하모니 때깔을 제대로 보여주고 열심히 건강하게 행복하게 활동하고 그리고 2024년 우리 걸로 만들어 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용이 승천하듯 승승장구하는 한 해 되시길 바라고요. 다음 무대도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레트로하면서도 세련된 매력 CIX와
첫 만남부터 인기 가속 페달을 밟고 있는 투어스.
잭팟을 터뜨리기 위해 전진하는 배너의 무대까지 만나보시죠.
먼저 CIX부터 나와
주세요.
설 특집 M 카운트다운답게 오늘 정말 많은 K-pop 아티스트들이 설 인사를 보내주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엠카운트다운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 아직 더 많은 분들이 설 인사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설 선물, 설맞이 플레이리스트 정복에서 패배한 우리 MC들의 벌칙이 곧 공개되죠.
네, 아주 예쁜 샤인 멍또캣을 만나실 수 있으니까 반드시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엔믹스와 설아 씨의 무대
그리고 음악방송 최초로 공개되는 피원하모니의 컴백 무대를 만나볼까요?
먼저 엔믹스부터 나와
주세요. 얼쑤. 2월 둘째 주 트로피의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
최종 결과
보여
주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이 트로피는 아이들 분들께 잘 전달해드리도록 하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앵콜송 함께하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벌칙팀 앞으로 한 발 나올게요. 자, 여러분 우리 다 함께 새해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원더와 팬들 축하해.